존경하는 귀빈 여러분, 제십팔 회 식품안전의 날입니다. 존경하는 전혜숙 의원님, 주경순 한국소비자단체 협의회 회장님, 이효율 한국식품산업협회장님, 톰 헤일런트 국제식품규격위원회 사무국장님을 비롯한 내외 귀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한 식품안전관리의 향상에 기여하신 공로를 인정받아 훈장을 받으신 권석형 대표님 등 수상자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행사에는 소비자, 식품업체, 관련 단체 및 정부가 식품 안전의 중요성에 대한 인식을 함께 공유하고 미래의 식품 안전을 위해 나아갈 방향을 모색하는 뜻깊은 행사입니다. 특히 올해는 유엔에서 유월 칠일을 세계 식품안전의 날로 지정하고 맞이하는 첫 번째 해입니다. 이는 국제사회가 식품안전의 중요성에 대해 공감대를 이룬 것으로 우리나라도 국제사회의 일원으로 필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현재 우리 사회는 일 인 가구의 증가와 고령화 등으로 사회 구조가 빠르게 바뀌고 있습니다. 또한 신종 바이러스의 등장, 블록체인 기술의 발달 등 식품 산업을 둘러싼 국내외 환경이 급격하게 변하고 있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도 온라인 건강안심 프로젝트 시행, 블록체인 기술을 적용한 수입식품 전자증명 시스템 구축, 식품안전인증제도 전면 개편 등 환경 변화에 맞는 다양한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사회구조와 과학기술의 변화가 국민들에게 위기가 아닌 희망이 될 수 있도록 식품안전의 굳건한 바탕 위에서 혁신적인 정책으로 산업을 뒷받침하겠습니다. 국민이 안심하고 식품을 드실 수 있도록 우리 모두의 뜻을 모아 같이 노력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다시 한번 제십팔 회 식품안전의 날 기념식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끝으로 여러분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영희, 서계원, 조건희 국무총리 표창 수상자입니다. 지난 일 년간 각 분야에서 식품 안전을 위해 노력해 주셨습니다. 그럼 먼저 동탑산업훈장에 대한 시상을 하겠습니다. 훈장증 주식회사 노바케이메드 대표 권석형. 귀하는 식품 안전관리를 통하여 국가산업 발전에 이바지한 공로가 크므로 대한민국 헌법에 따라 다음 훈장을 수여합니다. 동탑산업훈장 이천십구 년 오월 십일 대통령 축하드립니다. 보다 안전하고 깨끗한 먹을거리 확산을 위해서 지난 일 년간 기업 대표로 정말 많은 노력을 해주셨습니다. 꽃다발까지 이렇게 전달해주고 계시는데요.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저희는 사진 촬영은 단체 촬영으로 함께하겠습니다. 네, 자리로 뒤쪽으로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이어서 근정 포장에 대한 시상하겠습니다. 포장증 경희대학교 교수 김혜영. 귀하는 직무를 성실히 수행하여 국가사회 발전에 크게 이바지하였으므로 대한민국 헌법에 따라 다음 포장을 수여합니다. 근정포장 이천십구 년 오월 십일 대통령 축하드립니다. 더욱더 깨끗하고 안전한 먹을거리 확산에 노력해 주십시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표창장 씨제이제일제당 주식회사 품질안전센터장 김민규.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우리 국민이 사랑하는 식품을 많이 생산해내고 계시죠? 보다 안전한 먹을거리를 위해서 힘써 주십시오. 축하드립니다. 역시 보건환경연구원의 연구원으로 여러 가지 연구와 개발을 함께 진행해 주셨습니다. 축하. 그리고 잠시 기념 촬영하실까요? 처장님 중앙으로 모시고 수상자 축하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처장님 잠 바로 이어서 식품안전관리 유공자에 대한 식품의약품안전처장 표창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지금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수상자들을 위해서 표창장 세종특별자치시청, 표창장 이화여자대학교 교수 김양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학계에서 또 함께 노력해주고 계시죠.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